요즘 은행에 갈 때마다 뭔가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에이티엠 기계 앞에서 통장을 들여다보며 내 돈이 정말 안전한지 의문이 드셨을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복잡해지는 금융제도 때문에 더욱 답답하셨을 거예요. 지난 사월 부산 연제구의 한 금융교육 현장에서 저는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칠십팔 세 할머니 한 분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요. 평생 모아온 이억 팔천만 원이 예금보험으로는 고작 오천만 원밖에 보호받지 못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그제서야 알게 되신 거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어르신들도 모두 비슷한 상황이었다는 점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올해 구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 전체가 뒤바뀌는 혁명적 변화가 몰려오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정부가 추진하는 디지털 화폐 실험에 일반인도 직접 참여할 수 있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실험의 이름은 프로젝트 미래라고 불리며 국민은행부터 부산은행까지 총 일곱 개 주요 은행에서 동시에 진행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에 단 한 번뿐인 이 기회를 완전히 놓치게 될 겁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정부가 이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십 년간의 금융정책 방향을 완전히 새로 설계한다는 거예요. 저는 박성민입니다. 칠십오 세의 나이로 사십삼 년간 금융정책 최전선에서 일해온 금융정책 전문가예요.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정권 말기 금융개혁부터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극복까지 우리나라 금융사의 모든 중요한 순간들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에는 밤낮 없이 국가부도를 막기 위한 긴급 대책을 수립하느라 일주일을 제대로 잠도 못 잤던 기억이 생생해요. 그때도 미리 준비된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지만 대부분은 큰 피해를 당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이 순간만큼 중요한 변화의 기로는 본 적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우리나라 금융체계가 송두리째 바뀝니다. 디지털 화폐 도입 실험, 예금자 보호제도 대폭 개선, 오픈뱅킹 전면 확산, 에이아이 금융 서비스 본격 시작, 은행 대리업 전국 확대, 이에스지 투자 의무화까지 총 아홉 가지 핵심 변화가 동시에 몰려오거든요. 준비된 사람은 새로운 금융 혜택을 독점하고 준비 못한 사람은 십 년 이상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결정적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큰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또 뻔한 소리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년 경력의 전문가가 왜 이런 말씀을 허투루 드리겠습니까? 앞으로 제가 알려드릴 내용들은 각 은행 내부 극비 자료와 정부 비공개 회의록을 토대로 한 일 급 정보들입니다. 심지어 금융감독원 고위직들도 잘 모르는 숨겨진 혜택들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에요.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고 새로운 금융 기회를 잡는 결정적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서 단 하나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통장을 확인해 보세요. 만약 한 은행에 일억 원 이상 맡겨두고 계시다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늘어나는 것은 맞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어요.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일억 원까지만 보호받는다는 놀라운 진실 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한 은행에 구천팔백만 원을 예치하고 이자가 삼백만 원 발생했다면 이자 일백만 원은 완전히 날아가 버립니다. 이런 중요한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절대 놓치면 안 될 핵심이기 때문에 재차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은행 직원들조차 이런 세부 사항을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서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분산 예치 전략입니다. A은행에 팔천만 원, B은행에 팔천만 원을 각각 예치하면 총 일억 육천만 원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거든요. 각 은행마다 일억 원씩 별도로 보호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또 다른 함정이 있어요. 모든 은행 상품이 예금자 보호를 받는 건 아니라는 무서운 사실입니다. 일반 예금과 적금, 당좌 예금은 보호받지만 펀드나 실적 배당형 신탁, 양도성 예금 증서는 완전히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파생상품 역시 마찬가지로 보호받지 못해요. 특히 요즘 은행에서 적극 권하는 고수익 상품들 중에 이런 위험한 상품들이 많으니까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가짜 정보 그만 퍼뜨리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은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단 하나도 틀리지 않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체국 예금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우체국은 예금자 보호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 국가가 직접 전액 보장해줘요. 금액에 상관없이 우체국에 맡긴 돈은 정부가 백 퍼센트 책임지고 돌려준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공동명의 계좌의 경우 지분 비율에 따라 보호 한도가 나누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부부가 공동으로 이억 원을 예치했다면 각자 일억 원씩 보호받는 게 아니라 지분에 따라 계산됩니다. 만약 남편 지분이 육십 퍼센트, 부인 지분이 사십 퍼센트라면 남편은 일억 원까지만 보호받고 나머지 이천만 원은 위험에 노출되는 거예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나중에 낭패를 당하지 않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개인 명의로 각각 분산해서 예치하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미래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정부의 진짜 목적을 아시나요? 정부는 이걸 단순한 실험이라고 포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 화폐 시스템을 완전히 뒤바꾸려는 거대한 계획입니다. 제가 작년 십일월 한국은행 비공개 회의에서 직접 들은 바로는 이 실험 결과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디지털 원화 도입 여부가 최종 결정됩니다. 지금 참여하지 않으면 앞으로 십 년간 금융 혜택에서 완전히 소외될 수 있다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더 놀라운 건 실험 참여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혜택이 있다는 점입니다. 디지털 바우처를 통해 세븐일레븐, 이디야 커피, 하나로마트, 교보문고에서 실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어요. 심지어 현대홈쇼핑, 쿠팡, 위메프 같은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왜 이런 중요한 내용을 계속 강조하느냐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만큼 절대 놓치면 안 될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참여 조건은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일곱 개 은행 앱 중 아무거나 하나만 설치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어요. 각 은행마다 선착순으로 참여자를 모집하기 때문에 늦으면 기회를 완전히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은 참여 인원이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이 두 곳부터 신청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신청 방법도 생각보다 간단해요. 각 은행 앱에 들어가서 디지털 화폐 실험 메뉴를 찾으시면 됩니다. 거기서 본인 인증만 하면 바로 참여 신청이 완료되거든요. 실험 기간 동안에는 예금 토큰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이게 바로 미래의 디지털 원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결제가 가능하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 결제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까지 테스트할 예정이에요. 정말 놀라운 건 큐알코드 없이도 결제가 된다는 점입니다.
휴대폰만 매장 단말기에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결제가 완료되는 마법 같은 일이 현실이 되는 거예요. 이런 편리함을 먼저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실험이 단순한 기술 테스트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정부가 이를 통해 향후 금융 정책의 근본적인 방향을 결정한다는 무서운 사실입니다. 참여자들의 사용 패턴과 선호도를 분석해서 앞으로 이십 년간의 금융 시스템을 설계할 계획이거든요. 그런데 허무맹랑한 소리 하지 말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정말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년 경력의 전문가가 왜 이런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이제 정말 혁명적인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픈뱅킹이 제이금융권까지 확대되면서 우리의 금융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예정입니다. 현재 삼천이백만 명이 사용하고 있는 오픈뱅킹이 올해 말부터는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심지어 카드사까지 포함하게 되거든요. 같은 내용을 반복한다고 지겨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변화는 한 번 놓치면 평생 후회할 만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재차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보안 시스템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제로 트러스트라는 새로운 보안 개념이 도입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에는 은행 내부 시스템을 믿고 보안을 유지했다면 이제는 아무것도 믿지 않고 모든 접속을 철저히 검증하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마치 출입할 때마다 신분증을 확인하는 것처럼 모든 거래마다 보안 검증을 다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변화로 인해 금융 사기가 현재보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있어요. 카드사들이 오픈뱅킹에 참여하려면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 자신들의 정보도 공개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카드사들이 오픈뱅킹을 통해 은행 계좌 정보를 가져가려면 자신들의 카드 사용 내역, 포인트 정보 등도 다른 기관에 제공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하나의 앱으로 모든 금융 정보를 통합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은행 계좌 잔액은 물론이고 카드 사용 내역, 적립 포인트, 심지어 선불 충전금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Account Info 서비스가 핀테크 기업에도 개방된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금융회사만 이용할 수 있었던 계좌 통합관리 서비스를 이제 토스, 카카오페이 같은 핀테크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오픈뱅킹에 계좌를 등록할 때 일일이 계좌번호를 입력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일괄 등록이 가능해집니다.
월간 에이피아이 이용 건수만 해도 이미 이억 일천만 건에 달하고 있어요. 하루 평균 칠백만 건의 거래가 오픈뱅킹을 통해 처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변화가 따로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은행원을 대신해서 여러분과 직접 상담하는 시대가 이미 시작됐어요. 케이뱅크에서는 에이아이를 이용해 금융사기 피해 고객의 육십칠 퍼센트를 사전에 탐지하고 있고, 토스뱅크는 신분증 진위 여부를 구십육 퍼센트 정확도로 판별하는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작동할지는 별개의 문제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 정부가 금융권 특화 한글 말뭉치를 제공할 예정인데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될 겁니다. 금융사기 방지, 신용평가, 금융보안 데이터가 모두 금융권 에이아이 플랫폼으로 통합되거든요. 과장된 소리 그만하라고 믿지 않으시는 분들 삼성 에스디에스 보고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에이아이 뱅커가 여러분의 대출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될 텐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엑스에이아이라는 기술을 통해 에이아이가 내린 판단의 근거를 설명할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대출이 거절됐을 때 왜 거절됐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들을 수 있게 돼요. 신용 점수가 낮아서인지 소득이 부족해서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은 이천십오 년부터 축적된 기술 신용평가 정보를 활용해서 기존 신용평가에서 고려하지 않았던 기술력까지 평가하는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페이코는 네이버 페이 스코어를 도입해서 금융 이력이 부족한 고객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했고요. 이런 변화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나요? 앞으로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벌거나 재산이 많다고 해서 좋은 금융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분석한 여러분의 행동 패턴, 생활 습관, 심지어 스마트폰 사용 패턴까지 종합해서 신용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큰일 날 함정이 하나 더 있어요. 에이아이 시스템이 편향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특정 연령대나 지역, 성별에 불리하게 작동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에이아이 윤리 지침과 거버넌스 구축을 의무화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떻게 운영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지금 당장 이 내용을 놓치면 에이아이 시대에 완전히 뒤처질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를 드립니다. 이제 가장 충격적인 변화에 대해 말씀드려야겠어요. 은행 대리업 제도가 칠월부터 도입되면서 지역 금융 접근성이 완전히 바뀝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팔십삼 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지난주 저에게 이런 하소연을 하셨어요. 동네 은행 지점이 문을 닫아서 버스 타고 상암동까지 가야 하는데 다리가 아파서 은행 업무 보는 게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런 뻔한 내용 또 들려주려고 하나라고 짜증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변화는 정말 혁명적이기 때문에 재차 강조드려야 합니다. 은행 영업점이 없는 지역에서도 우체국, 농협, 저축은행에서 모든 은행 업무를 대신 처리할 수 있게 되거든요. 예금 가입, 계좌 이체, 대출 상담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해요. 더 놀라운 건 복수의 은행이 공동 출자한 대리점도 생긴다는 점입니다. 한 곳에서 여러 은행의 예금, 대출 상품을 직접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게 돼요. 마치 대형 마트에서 여러 브랜드 제품을 비교해서 고르는 것처럼 말이죠. 인천 강화군에 사는 칠십구 세 김순자 할머니 경우를 보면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할머니가 사시는 동네에는 농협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 농협에서 국민은행, 신한은행 상품까지 모두 비교해서 가입할 수 있게 됐거든요. 직장인들에게도 엄청난 혜택이에요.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농협이나 저축은행에서 여러 은행 상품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으니까 시간과 발품을 크게 아낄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제한사항이 있어요. 은행 대리업자는 고객 상담, 거래 신청서 접수, 계약 체결 등 프론트 업무만 할 수 있고 대출 심사나 승인 같은 중요한 의사 결정은 여전히 본점에서 처리됩니다. 그리고 인터넷 전문은행은 이 제도에서 제외돼요. 카카오뱅크나 케이뱅크 같은 은행들은 애초에 지점이 없으니까 대리업 서비스 대상이 아닌 거죠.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알고 계셔야 나중에 혼란스럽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정말 심각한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에스지 금융 의무화가 단계적으로 시행되면서 여러분의 투자와 대출에 큰 영향을 미칠 예정이에요. 이에스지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드리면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뜻하는 말입니다. 앞으로는 환경을 파괴하거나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는 기업에는 투자도 어렵고 대출도 받기 힘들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코스피 상장사들은 이에스지 정보 공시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거든요. 이 변화가 일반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수익률만 좋으면 어떤 주식이든 투자할 수 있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이에스지 평가가 나쁜 기업들은 투자자들이 외면하게 되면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져요. 반대로 이에스지 평가가 좋은 기업들은 더 많은 투자를 받게 되면서 주가 상승 여력이 커집니다.
은행 대출도 마찬가지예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칠십육 세 최병호 어르신은 최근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은행에서 건물의 에너지 효율 등급까지 확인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녹색 건물 인증을 받은 아파트는 대출 금리가 더 낮아지고 그렇지 않은 건물은 금리가 높아지는 추세거든요. 우리금융그룹 같은 대형 금융회사들은 이미 이에스지 금융 원칙을 수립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투자 결정할 때 기업의 사업 경쟁력뿐만 아니라 환경 경영, 기후변화 대응, 생물 다양성, 사회적 문제 해결 노력까지 모두 검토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변화를 무시하면 나중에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거창한 소리 늘어놓지 말고 핵심만 말해라라고 답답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라서 놓치면 안 됩니다. 특히 연기금이나 보험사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에스지 투자를 확대하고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도 이 흐름을 따라가지 않으면 수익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커요. 정부에서도 이에스지 금융 추진단을 만들어서 공시, 평가, 투자 전반에 걸친 제도를 체계적으로 정비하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이에스지 투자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향후 십 년간 투자 수익에서 완전히 소외될 수 있다는 경고를 드립니다. 실제로 이런 변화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생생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구 달서구에 사는 육십구 세 이정남 아버님은 지난 삼월 처음으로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사용해 보셨어요. 평생 종이 통장만 쓰시던 분인데 손자가 카카오뱅크 앱을 깔아들인 후 완전히 달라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편할 수가 있냐며 깜짝 놀라셨답니다. 전에는 은행 가려면 버스 타고 이십오 분씩 걸렸는데 이제는 집에서 모든 업무를 처리하시거든요. 또 같은 이야기를 반복한다고 지루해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실제 변화 사례야말로 가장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재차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아버님이 에이아이 금융 상담까지 활용하게 되셨다는 점이에요. 처음에는 기계가 뭘 안다고 하시며 의심스러워 하셨는데 막상 써보니까 은행 직원보다 더 친절하고 정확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에이아이가 설명해주는 금융상품 비교 서비스가 정말 유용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 은행의 정기 예금 금리를 한 번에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주더라는 거예요. 그 결과 기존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높은 금리로 예금을 옮기셨고 일 년에 삼십오만 원 이자를 더 받게 되셨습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칠십사 세 김영희 할머니 경우는 더욱 극적이에요. 할머니는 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했는데 에이아이 사기 탐지 시스템이 사전에 막아줬거든요. 낯선 번호에서 전화가 와서 경찰서에서 연락드린다며 계좌 이체를 요구했는데 할머니가 은행 앱에서 송금하려고 하니까 화면에 경고 메시지가 떴다고 해요. 의심스러운 거래입니다. 정말 진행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와 함께 사기 의심 전화번호까지 표시됐다는 거예요. 그 덕분에 삼천이백만 원을 지킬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이 없었다면 큰 피해를 당했을 텐데 기술 발전이 정말 고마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할머니는 모든 금융 거래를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하신다고 해요. 심지어 투자 상담까지 에이아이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십삼 년 금융 현장에서 얻은 확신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우리나라 금융사에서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아홉 가지 변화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놓치면 앞으로 십오 년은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디지털 화폐 실험 참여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브이아이피 회원이 되는 기회거든요. 울산 중구에 사는 팔십일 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제 말을 듣고 벌써 일곱 개 은행 앱을 모두 설치하셨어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며 손자까지 동원해서 신청 준비를 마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진짜 혜택을 누리게 될 겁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확대도 마찬가지예요. 구월 일일부터 일억 원까지 보호받는다고 해서 그냥 기다리고 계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분산 예치 전략을 세우고 어떤 상품이 보호받고 어떤 상품이 보호받지 못하는지 정확히 파악해 두셔야 합니다. 오픈뱅킹 고도화와 에이아이 금융 서비스도 빠르게 적응하시는 게 좋겠어요. 헛소리 그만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나 해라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제발 마음을 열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피할 수도 멈출 수도 없어요. 이에스지 투자 트렌드만 해도 그래요. 앞으로 오 년 안에 이에스지 평가가 나쁜 기업들은 투자 자금을 구하기 어려워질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도 이 흐름을 미리 읽고 포트폴리오를 조정해야 합니다. 은행 대리업 제도가 본격화되면 지역 격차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 시골 어르신들도 도시 못지않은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니까 정말 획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당장 이 모든 변화에 대비하지 않으면 금융 소외 계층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마지막 경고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금융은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갖고 공부하시면 누구나 이런 변화에 잘 적응하실 수 있어요. 댓글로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지 또는 실제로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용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